오, 갤로퍼 힘 개쎄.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국산 미니카 한 대 준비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미니카, 바로 빠밤! 아카데미에서 나온 갤로퍼라고 하는 와일드 미니카 준비했습니다. 일단 요 미니카 같은 경우에 박스 보시면은 벌써 세월의 흔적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이게 원래 흰색, 아주 깨끗한 흰색이었을 건데 이게 세월이 흐름에 따라 저의 마음과 같이 아주 상당히 더러워져 버렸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 몬스터 시리즈라고 돼 있고요. 바퀴가 큰, 속도가 느리고 바퀴가 큰 몬스터 시리즈죠. 몬스터 갤로퍼, 몬스터 트럭류에 다 있는 외발 스턴트 주행, 그리고 강력한 등판 능력, 그리고 뭐 전체적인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1996년도 제품인가 보네요. 와, 얘 진짜 나이 많이 먹었다. 너도 참 고생이 많다. 국민차 갤로퍼 몬스터 버전. 자, 놀이 방법: 가파른 경사 오르기, 일정 구역 밖으로 서로 밀어내기, 외발 스턴트 주행으로 멀리 가기, 윌리 주행으로 멀리 가기, 서로 끈으로 묶은 상태에서 상대방 차 끌어당기기. 오, 이거 재밌겠다. 자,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박스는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9,000 적혀져 있는 거 보니까 옛날에 9,000원이었나 보네요. 이게 옛날에는 가격을 이렇게 제품 번호처럼 이렇게 적어 놓는 게 있었는데 9,000원 정도. 오, 옛날에 나왔던 것 치고 되게 비싸다. 아카데미 9,000원. 자, 갤로퍼 그러면은 박스 오픈해가지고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오픈. 오, 묵직하게 떨어지네. 자, 일단 이게 뭐야, 차체가 있는데요. 완성형이네요. 완성형인데 지금 여기 타이어 보이십니까? 뭐 이상한 노란색 가루가 타이어에 엄청나게 묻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씻어줘야 되겠어요. 자, 그리고 갤로퍼의 회색 카울. 이것도 색깔이 이상해요. 자, 명품 다루듯이 검정 장갑을 끼고, 자, 창문도 이렇게 있고요. 그나마 다행인 게 이 속에는 그나마 깨끗합니다. 이 비닐에 노란 게 뭐지? 왜 노랗지? 자, 그리고 이거 건전지 홀더, 그리고 스위치랑 건전지 홀더가 이렇게 있고요. 갤로퍼의 카울입니다. 아우, 상당히 멋있게 생겼어요. 오우, 오우, 오, 너무 멋져버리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봉투에 또 노랗네. 아우, 건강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만들면. 비닐이 질기기까지 하네요. 잘라야 되겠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 몬스터 시리즈에 요 뒤쪽에 달리는 파츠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건 뭐야? 오, 스페어 타이어도 들었다. 스페어 타이어랑 앞쪽에 끼우는 거. 오, 너무 멋있어 버리고. 자, 그리고 스티커는 노란색입니다. 얘는 안 붙이도록 할게요. 약간 갤로퍼 실차 느낌으로 갑시다 우리. 자, 갤로퍼 실차 느낌으로, 요 은색 느낌 좋으니까 요 실차 느낌으로 그대로 가도록 할게요. 오, 갤로퍼는 또 실제차 갤로퍼는 또 그거 restore를 많이 하잖아요. restore 하면 너무 예쁜 올드 카인데, 오, 갤로퍼 오늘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근데 이 타이어랑 너무 더러워가지고 얘 좀 씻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얘 물에 좀 씻을게요, 타이어.
어우, 어떻게 이렇게 더럽냐? 이 박스 안에만 있었을 건데 이 노란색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 자, 타이어를 씻었는데도 이 노란색 약간 때가 아직도 잘 안 벗겨졌어요. 자, 일단 다시 바퀴를 결합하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이런 느낌이면 괜찮아. 간단하게나마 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차에는 갤로퍼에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이런 식으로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떤 거냐면은 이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갤로퍼 그 옛날 그 촌스러운 라인, 요 하늘색 파란색으로 이루어진 요거를 한번 재현할 수 있으면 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하늘색이 없으니까 그냥 파란색으로 칠해줄게요.
잠시 후.
네, 개망했습니다. 마스킹이 제대로 안 됐나봐요. 와, 이거 어떡하냐? 아, 큰일 났네. 네, 도색 망해가지고 다 지우고 파란색 스티커 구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티커로 표현했습니다. <laughs> 아, 이게 여기 이 선에 이 공간이 있어가지고 마스킹이 약간 제대로 안 됐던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식으로 갤로퍼 옆에 있는 무늬 비슷하게 따라해봤고요. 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갤로퍼 무늬 아주 만족스럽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자. 자, 다음은 이 스페어 타이어 검정색으로 좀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페어 타이어 이런 식으로 칠했습니다. 자, 이제 얘를 여기 뒤에 꽂으면은 개멋있겠지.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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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버리고. 오우, 오우, 멋있어 버리고, 멋있어 버리고. 오우, 갤로퍼, 점점 갤로퍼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또 한 개 파츠 더 있던데. 자, 여기 있는 이 파츠는 제가 크롬으로 칠해주도록 할게요. 같은 색이면은 되게 멋이 없거든요. 이 크롬으로 약간 더 반짝반짝하게 칠해주고, 얘는 이제 라이트인데 라이트는 뭐 약간 빨간색이나 그런 류로 칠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One hour later.
여러분, 제가 부분 도색 몇 군데 그냥 했는데 개 멋있어졌습니다. 일단 뒤쪽에는 여기 빨간색 브레이크 등만 칠해줬고요. 아, 빨간색 브레이크 등이랑 번호판 달리는데 위에 검정색으로 칠했고요. 옆에 보시면 와, 거의 뭐 갤로퍼지 않습니까? 와, 옆에 이 발판 검정색으로 칠했고요. 그리고 이거 문 여는 손잡이 검정색으로 칠했고요. 그리고 앞쪽에 내 손에 다 묻네 근데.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앞쪽에 이런 식으로 꾸며졌습니다. 오, 너무 멋있어 버리죠? 4WD 이거는 여기 그냥 좀 심심해서 붙였는데 이건 떼도 될 것 같아요. 떼면은 더 실차 느낌 납니다. 이쪽에는 메탈릭 실버 색깔인가? 그걸로 칠해가지고 카울이랑 색깔 차이 조금 나게 만들었고요. 오, 너무 멋있어 버립니다. 옆모습도 진짜 갤로퍼네 이거. 오, 오, 너무 멋있어 버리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제가 유광 마감재를 뿌릴 거거든요. 그 반짝반짝하게 유광 마감재 뿌리고 얘 바퀴 다 꽂고 I wanna see the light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아카데미에서 나온 갤로퍼 이런 식으로 그 싸구려틱한 스티커를 버리고 이런 식으로 실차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제가 실수했어요. 여기 브레이크 등 생각하고 빨간색으로 칠했는데 이거 그대로 그냥 은색으로 놔둬도 됐을 것 같은데, 아, 빨간색 칠해가지고 앞쪽이 약간 에러긴 한데 옆모습 보면은 거의 뭐 지금 빛 비추고 이러니까 거의 뭐 실차 느낌. 뿜뿜. 너무 예쁘고 뒤쪽 너무 예쁘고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완전 실차 느낌의 갤로퍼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무도 인지하고 못했던 거, 이 박스 아트는 분명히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인데 카울이랑 전부 은색이었다는 거. 옛날에는 이런 게 정말 많았죠. 박스 보고 사면 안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은색 갤로퍼 완성을 했고요. 자, 이제 저기 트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는 몬스터 시리즈다 보니까 어우, 소리 어우 너무 듣기 싫고. 자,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아까 저기 박스 아트에 있는 것처럼 줄 매달고 누가 더 힘이 센가 그거 할까? 일단 트랙으로 가볼게요. 뿅! 자, 일단 간단한 윌리 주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윌리 주행 너무 잘 돼버리고. 뭐하냐, 뭐하냐. 야, 너 뭐하냐? 춤추냐? 실패. 갤로퍼 너무 귀여워버리고. 갤로퍼 너무 귀여워버리고. 자, 그리고 트랙을 지금 150만원어치를 사가지고 설치해놨는데 트랙 주행 안 해보면 섭섭하죠. 트랙 주행도 한번 바로 가볼게요. 트랙 주행할 때는 이 바퀴 옆에 이거 검은 거 빼야 됩니다. 큰일 났네. 안 되네. 오, 갤로퍼 옵니다. 갤로퍼 잘 오고 있어. 아, 속도 거의 지려버리고. 이쯤에서 오, 몬스터 트럭 대결. 오, 갤로퍼 차고가 너무 높아요. 갤로퍼 차고가 너무 높아요. 예. 오, 걸린다 계속. 갤로퍼 트랙 주행 힘듭니다. 야, 너도 또 뭐하냐, 청소차. 야, 너는 또 뭐하냐? 야, 그냥, 아, 야. 잠깐만, 한 대씩, 한 대씩. 잠깐만. 야, 너 그럼 여기서 또 걸리잖아. 아우, 씨. 트랙 주행은 안 됩니다. 자, 누가 누가 밀어내나 대결. 여기 스타트선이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청소차와의 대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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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갤로퍼가 이긴다. 오, 갤로퍼가 이긴다. 오, 갤로퍼가 싹 이겨버리고. 오, 갤로퍼 힘 개쎄. 오, 오, 갤로퍼 힘 개셉니다. 오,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마지막 대결. 누가 누가 땡겨낼까? <laughs> 자, 마지막입니다. 오, 마지막. 준비, 시작! 오, 이것도 갤로퍼가 땡긴다. 오, 갤로퍼가 땡긴다, 이것도. 와, 갤로퍼가 끌고 갑니다. 갤로퍼가 끌고 가. 재밌으니까 한 번 더. 마지막. 오, 점점 갤로퍼가 또 끌고 간다. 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청소차 끌린다. 아, 청소차 끌린다. 끌고 갑니다. 아, 지금 웨이브 구간에 걸렸어요, 갤로퍼가. 아, 자, 그러면 오늘 갤로퍼 새롭게 탄생시키기 완성. 오늘 영상 끝.